안녕하십니까, 김승남 의원입니다. 오늘 9번째로 맞는 보성 세계차 엑스포가 개최됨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19 상황이 빨리 끝나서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서 보성차 엑스포를 축하하는 장이 마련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어려운 상황에도 보성차의 역사성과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보성차 산업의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차 생산 농가와 차를 사랑하는 모든 소비자 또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엑스포를 통해서 우리 보성차의 새로운 문화와 산업의 미래를 이야기하고 차 생산 농가 또 차를 사랑하는 소비자와 공감하고 정을 나누는 뜻깊은 자리가 되기를 비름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행사를 개최하기 위해 노력해 주신 보성 세계차 엑스포 추진위원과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